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에스더 육 장입니다. 에스더 육 장은 하나님께서 모르드개를 높여주시는 장면입니다. 궁중에 있는 에스더의 힘만으로는 유다 민족을 구원하기에 역부족이었습니다. 행정적인 권력을 가지고 그 일을 시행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위하여 미리 준비한 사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에스더의 연회에 참석한 밤에 왕은 잠이 오지 않아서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읽게 하였습니다. 그날 밤 일기를 읽는 사람은 우연히도 모르드개에 관한 기사를 읽었습니다. 우연처럼 보이지만 모든 일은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살린 모르드개에게 아무런 보상이 없었다는 것을 알게 되자 왕은 그에게 최고의 영예를 주려고 결심합니다. 마침 하만이 나타나자 왕은 하만에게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대접하는 것이 좋으냐라고 묻습니다. 하만은 왕이 그런 대접을 할 사람은 틀림없이 자기라고 생각하고 그가 생각할 수 있는 최대의 영예를 주문합니다. 왕이 하만에게 그가 말한 대로 모르드개에게 행하라고 명령하자 하만은 굴욕을 당하고 번뇌하게 됩니다. 일 절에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대제국의 왕들에게 잠이 오지 않는 밤은 흔한 일이었겠지만 그가 하필이면 역대 일기를 가져와 모르드개 부분을 읽게 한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모든 것을 우연으로 돌리지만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전을 일으키시는 명수이십니다. 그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가끔 왕들의 불면증이나 꿈을 사용하시는 모습들 말씀 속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의 꿈 때문에 요셉은 죄수에서 하루아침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의 꿈 때문에 다니엘은 포로의 신세에서 대제국 바벨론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삼 절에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암살 모의 사건이 있었던 것은 불과 오 년 전의 일이었기 때문에 왕은 당시의 일을 잘 기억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왕의 암살 계획을 막은 사람에게는 당연히 최고의 상이 주어지는 법입니다. 그런데 모르드개가 아무런 상을 받지 못했다라는 것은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담당하던 관리들의 횡포, 즉 모르드개가 유대인인 것을 안 관리들이 횡포로 그에게 아무런 상급을 내리지 않았을 수도 있고, 혹은 에스더를 통해서 그 고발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모르드개의 이름은 묻혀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높이기 위하여 자기가 상을 받는 것을 극구 사양했을 수도 있고, 반역적인 세력으로부터 모르드개가 보복을 당한 것을 막기 위해서 에스더가 그렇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찌 되었던 간에 모르드개가 당시에 상을 받지 못했던 그것은 후에 모르드개가 큰 상을 받고 사태를 역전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억울한 일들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역전시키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 절과 오 절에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왕이 모르드개를 찾아 보상을 주는 일을 시행할 사람을 찾을 때에 마침 하만이 왕을 찾아왔다는 것을 봐서 이때는 벌써 아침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처형하는 것에 대한 왕의 허락을 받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만이 이렇게 모르드개의 처형을 서두른 이유는 눈엣가시 같은 모르드개 일을 마무리 짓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왕후의 연회에 참석하고 싶어서였을 것입니다. 육 절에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이 하만에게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자에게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겠느냐라고 묻자 하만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왕께서 입으시는 옷과 왕께서 타시는 말을 태우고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그에게 주어 거리를 행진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하만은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자기라고 확신했던 것입니다. 왕후의 연회에도 왕과 자기만 초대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의 교만은 하늘을 찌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기 때문에 그가 받고 싶었던 최고의 영예를 그 사람에게 주라고 왕에게 제안한 것입니다. 왕복과 왕관은 왕의 존귀를 상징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그것을 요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반역에 해당하는 금기사항이었습니다. 왕은 하만의 제안을 이상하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은 모르드개에게 왕복을 입히고 왕의 말을 타고 시내를 행진하는 것을 허락하였습니다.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던 하만은 도리어 어떤 굴욕을 당했습니까? 하만은 왕복을 입고 왕의 말을 탄 모르드개의 행렬을 인도하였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최대의 굴욕이었으며 그의 시대가 끝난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공포하는 것이었습니다. 더구나 그는 이제 이렇게 존귀하게 된 모르드개를 죽일 방법이 없게 돼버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모르드개를 존귀케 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나의 일생 경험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전을 일으키신 때가 언제인지 생각해 봅시다. 공을 세우고도 그에 합당한 보상을 받지 못한 적이 있습니까? 모르드개의 경험에서 위로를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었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것에 대해서 기억하시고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보상을 받지 못했다면 하늘에 데리고 가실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큰 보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섭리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아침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청년반 박지수 청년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은 박지수 청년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위하여 봉사하기를 기뻐하고 주의 전을 사모하는 박지수 청년의 마음을 누구보다 주님께서 잘 아시오니 그에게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고 직장에서도 어려움 당치 않도록 주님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하는 그 마음 가운데 복을 내려주셔서 영적으로나 또 육적으로나 강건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살펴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역전의 하나님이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